안녕하십니까, 카돌이 디테일링의 카돌입니다. 오늘의 차량은 케이 파이브고요. 어, 예약하시고 오신 고객님입니다. 어, 예약제라는 게 좋은 게 고객님이 예약을 한 시간은 어떤 차가 오더라도 예약 손님이 먼저기 때문에 예약제가 좋은 겁니다. 왜냐면 고객님 차가 이제 우선순위가, 우선순위가 되는 거니까, 그리고 작업하는 내용까지도 알고 있으니까 그 시간은 비-, 어, 고객님을 위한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예약제를 너무 불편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편리하게 이제 이루어지고 있다. 만약에 이제 세차라든가 아무런 코팅이라든가 광택이라든가 뒤로 미룰 수 있잖아요. 예약 빈 시간에 뭐 언더코팅이 됐던, 그러니까 조금 미뤄서 해-, 급하게 안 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작업자 입장에도 좋고 받는 고객님 입장에도 좋은 거예요. 왜냐면 시간에 쫓기듯이 작업을 하다 보면 실수가 분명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해서 에이에스를 한 적도 있고요. 시간에 쫓기다 보니까. 근데 이제 그렇지 않고 이제 이 시간 정도 걸린다. 그래서 이 시간에 끝나면 전화 드리겠다 라고 전 말씀을 합니다. 여러 가지 시행착오가 있다 보니까 그거를 어, 해결하는 방법이 예약제를 해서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낫더라고요. 왜냐하면 더 꼼꼼하게 더 받을 수 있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지금 카돌이 디테일링은 예약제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렇지 않고 예약이 이제 안 찬 날도 있어요. 맨날 예약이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예약 안 찬 날 이렇게 또 오시면 바로바로 또, 어, 가능하세요. 모든 작업이. 예약이 있으면 예약자가 먼저라는 건 알고 계시고요. 지금 이거는 어떤 걸 할 거냐면, 어, 유리발수코팅 전체 전면, 후면, 측면 전체 유리발수 코팅을 합니다. 그 대신에 유막 제거를 하고 유리발수 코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작업 전에 영상을 찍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뭐냐, 이제 세차까지도 같이 플러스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부 상태는 이렇습니다. 기본 세차를 하시면서 유리발수 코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참고적으로 저는, 어, 기본 세차할 때 거반, 어, 여기를 좀 귀찮게 생각 안 해요. 어디냐면 요 트렁크 짐은 다 뺀 상태예요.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죠. 어, 기본 세차를 하더라도 요런 샤시 부분이 깨끗해야 돼요. 지금 만져도 먼지가 많이 나오거든요, 손으로. 그러니까 요런 샤시 부분에 꼼꼼하게, 그리고 마무리는 요렇게 해서 물 제거해주고 여기까지도 이렇게 훑어서 작업을 해주는 게, 어, 내 차 같은 마음, 어, 고객님이 받았을 때 그 꼼꼼함도 볼 수 있어요. 작업을 할 때, 어, 기본 세차가 됐던 뭐가 됐던, 어, 꼼꼼하게 해서 기본이 잘 돼 있어야 모든 작업이 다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막 맞춰서 포커스를 맞춰서 음, 어, 세심하게 꼼꼼하게 세차를 합니다. 또 제가 또 마음에 안 드신 분도 있겠죠. 자, 여러분, 이제 기본, 어, 유리바, 유막 제거를 한 다음에 유리발수 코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작업을 진행할 거고요. 네, 기본 세차 및 유리발수 코팅을 진행하는 차입니다. 그래서 이제 장마철에 되면 비가 왔을 때 어, 와이퍼질을 거의 안 해도 돼요. 유리발수 코팅을 제대로 얹으면 그런 효과를 볼 수 있고요. 지금, 지금 장마철이잖아요. 한번 여러분들도 이참에 유리발수 코팅을 안 하신 분들은 유리에다가 한번 해보고 나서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진행하는 과정은 천천히 영상을 통해서 이어가겠습니다. 어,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유막 제거한 모습인데 이제 유막 제거하고 이제 걷어내면 됩니다. 유막 제거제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전체 유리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유리발수 코팅하기 전에 유막은 항상 제거하고 하시는 거예요. 그냥 유리발수 코팅을 넣어봤자 매겨봤자 안 먹습니다. 왜냐하면 기름이 일단은 누르고 있잖아요. 유리를. 유막이라는 거 자체가 어, 오염물이 됐던 뭐 기름이 됐던 뭐 어떤 유리가 여기에 오염물이 유리에 붙어있는 상태에서 코팅제를 발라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깨끗하게 유리를 만든 다음에 유리발수 코팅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순서는 그렇게 됩니다. 근데 유막만 제거한다 그럼 제거해도 상관없는데 유막은 또 끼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유막을 또 끼지 않게 하기 위해서 유리발수 코팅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유막을 제거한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유막을 다 제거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걷어내면 지금 보이세요? 선명하게 보여드리면 깨끗하죠? 유리가 어느 부분에 깨끗한 부분이 보이죠? 그러니까 이게 제거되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예. 유리의 오염물들을 제거한 상태. 아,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도 이 점을 알고 계셨으면 해요. 자, 이제 좀 이제 마무리된 영상은 같이 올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또 이어갈게요. 이제 전처리 작업이라 가지고 일명. 아, 그러니까 유리발수 코팅 하기 전에 작업을 되게 신중하게 잘해야 돼요. 예, 여러분 보시면 요렇게 있죠? 아, 요게 이제 코팅되기 전, 발수 코팅 되기 전 유막은 다 제거된 상태예요. 유리가 깨끗하죠? 근데 보시면 지금 요런 것 때문에 비가 오면 어, 시야 확보가 안 되는 거예요. 물점이 다 깨져 있어서. 그러니까 이런 거를 유리에다가 코팅을 하면 좀 이따가 영상을 또 보여드릴 텐데, 유막 제거한 모습입니다. 깨끗하게 쭉쭉 잘 빠진 모습입니다. 뒷유리도 그렇고 이제 물 흐르는 것도 다르고 유막이 꼈을 때랑 안 꼈을 때랑 많이 다르죠. 자, 여러분 이게 지금 이제 유막 제거한 모습을 영상을 통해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영상 또 이어가겠습니다.